맹산식당 인테리어 공사 하루 전날, 일로와 밥 먹자는 사장님을 도와 남은 짐 정리를 하기 위해 식당을 찾았다.
딱 맞아.
대대적인 공사를 앞둔 맹산은 약간은 어수선한 분위기.
여기다 넣든지 하여튼 어떻게 해서 두 군데 넣어놔서 넣었다가.
그럼 오늘은 오늘 뭐 정리해야 돼? 짐.
어, 그렇지.
사장님과 주방장님은 주방 정리, 일로와는 홀에 있는 잡동사니 정리를 맡기로 했다.
그냥
오늘 짐 빼는 날이어가지고 방석 같은 것도 다 모아가지고 창고에 넣어둘.
맹산식당의 역사만큼 쌓인 먼지를 털고 떠나보낼 것들과 남길 것들을 정한다.
갖다 걸어 놓는 다음에 다른 거.
맞아요.
맹산이 동국대 앞에 자리 잡은 이래 맹산은 동국대생에게 따뜻한 한 끼 식사를 내어주는 집이었다. 앞으로도 같은 자리에서 함께하기 위해 환경 개선 공사는 꼭 필요한 일이다.
이건 붙어 있어야 되는 건 아니야.
사장님 이거 꼭 있어야 돼요? 요거 버려.
버려, 버려. 아니 뭐 하려고 닦어?
아, 혹시 가져갈 사람 있을까 봐.
어, 아니, 그거, 그거 쓰려고 내가 내놓은 거예요.
아이, 응, 도배하고 다 붙여버릴 거야.
그럼 요거 어디 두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공사로 생기는 변화와 공사 시 주의사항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면 공사 준비는 끝났다.
호수가, 호수가 이쪽 이렇게 붙는다는 얘기지?
네.
그럼 그쪽
그냥 빠져. 그러면 쭉 빠, 빼면 여기 청소하고.
음.
팔월 이일 모두가 고대하던 공사가 시작되었다. 오늘은 어제 폐기하기로 한 것들을 정리해 공사할 환경을 만드는 날이다. 인부분들이 가구를 해체하는 가운데 사장님은 오래된 가구를 떠나보내며 시원섭섭하신 모양. 팔월 사일 일로와 밥 먹자가 다시 공사 현장을 찾았다.
칠 차 공사 현장에 나와 있나요?
일 차 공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사실 그쵸. 사실 어제는 공사 일정이 없었고 이제 철거하고 난 다음에 목공과 전기 작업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철거가 끝난 맹산, 이제 채울 일이 남았다.
그 방법밖에 아니, 뭐 필요한 게 없을 것 같은데.
뭔 일 있어?
뭔 일 있으면.
아니 여기 어,
예, 혹시나 비상.
사장님과 주방장님이다. 공사 중에도 휴가를 즐기시지 못하고 맹산 생각에 들리셨나 보다.
아까 그 합판 쳐져 있는 그 구간 우리
첫 미션을 얻었다.
티비 위치가 하나는 이쪽 편이었죠?
네, 맞습니다.
어, 이쪽 편에다가 하나 설치하고,
저 밑에 콘센트가 있긴 하던데.
하나는 원래 이쪽 편인데 사장님께서 굳이 이쪽 아니어도 괜찮다라고 해서 그냥 이렇게 마주 보는 게 어떨까 싶어.
네. 네.
주방 쪽에서 보고 올까요?
어, 보고 모델명 찍어가세요.
음, 티비 두 가지가 다 어, 틀릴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각각의 티비 제품명만
음.
맹산식당의 뒷문으로 따라오시죠.
정빈 씨와 티비를 찾으러 뒤쪽 창고로 떠나본다.
아, 아, 비둘기 너무 싫어.
소녀의 마음을 몰라주는 비둘기. 뒷문이 잠겨있어 사장님께 전화를 드려본다.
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저 청정원 대학생 봉사단인데요. 그 혹시 저희가 지금 주방 창, 주방에 물건 잠깐 보러 들어가야 돼서 그러는데 뒤 어.
티비 찾기 미션에 성공했다.
청소 정도밖에 안 될 것 같고 그런 데밖에는 안 될 것 같아요.
현장 소장님께 조르고 졸라 다음날 일감을 얻어냈다.
잘 바뀐다.
맹산의 트레이드 마크인 문짝을 도색하기 전에 미리 닦아 놓는 것.
해도 돼. 이거 여기.
어떤 거 섞어서요?
이거 피피 약품하고 돼.
어머.
근데 어, 이렇게 피피 좀 섞어가지고 해야 돼.
아, 피피 섞어서.
할 거야 저런 거는.
네.
마트는 강한 거 없어.
저런 거 없어요?
예, 청소용품에 가면이 다 있어.
어디로 가요? 어,
이모님께서 친절하게 도구와 세제를
청소용품 파는데.
청소용품 파는데요?
추천해 주신다.
예, 그런데 가게 되면.
아니야, 나
이렇게 작게나마 할 수 있는 일을 찾아가며 공사 이 일차가 마무리된다. 팔월 육일 수세미와 퐁퐁을 사서 맹산으로 향한다.
지금 아직 지금 준비하고 그러면
오늘은 드디어 일감을 얻어냈다.
아까 긁는 것도 있던데 살짝 연주예요.
감사하게도 인부분들의 도움을 받아 맹산의 벽을 칠해볼 기회가 생겼다.
이제 여기서 이만큼을 떠요, 이렇게. 그럼 절대 안 떨어져. 어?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눕히면 안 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쓱 눕히면서 이렇게 내려.
굉장히 쉽게 하시지만 숙련된 기술이 필요하다.
그걸 해. 어, 그렇지. 됐어, 됐어. 그런 식으로 해.
어, 지금 적성에 너무 맞아가지고 어, 진로를 이쪽으로 바꾸려고요.
직업을 바꾸기로 결심한 성한 씨.
아이템을 나눠주셨어요, 선생님께서.
우와, 아이템이다.
자신감을 얻어 다른 일에도 도전해본다.
어, 지금 벽에 있는 걸 긁어가지고 벽을 평평하게 만들고 있어요.
지금 평평해지고 있는 건가요?
아, 이걸 약간 보시면 조금씩 이렇게 비켜요. 이게 더 맹산식당의 역사와 함께 쌓인 때겠죠?
이제 드디어 고대하던 문 닫기를 시작해본다.
소배지? 네. 소배지 게 얼마나 오래됐?
어, 오늘 되게 많은 일을 할 수 있어서 기쁩니다. 유후!
수세미를 세제물에 적셔 힘껏 닦아본다.
스카우트 하실 생각 있으세요?
청소로?
한번 생각해보고.
떨떠름하게 웃으시는 인부분.
제일을. 와, 은근 쾌감 있는데? 왜?
여러분들께서 주신 도움에 감사한 마음으로 약소하지만 음료수를 돌려본다.
왜 학생이 이걸 사? 어?
아,
우리가 사줘야지.
아니에요.
잘 마실게요.
네, 고생 많으세요.
여럿이서 힘을 합쳐 문 네 개의 앞뒷면을 반짝반짝하게 닦는다. 공사 마감 시간까지 청소는 계속된다.
혹시 공사를 많이 하셔서 다리가 풀리셨나요?
어,
일로와의 다리가 풀릴수록 깨끗해지는 맹산. 밥 먹자 일로와, 남은 공사도 화이팅이다.
삼십오 킬로미터 있는데 왜?